편으로 나눴습니다. 주사위의 신. 개망했네요. 노래 들어봤는데. 개망. 죽겠니 설마. 노래를 못 풀겠네. 이 편은 남을게 오늘. 일 편은 얘기해뒀으면 그런가? 너 못생겼다. 응? 너의 패배한 얼굴. 어, 됐다, 됐다, 됐다. 나 기쁨이지, 바보. <laughs> 주사위의 신이 동영상 인기가 많아요. 따뜻하다. 저 일 분 안에서 방송하고 있어요. 좀 있으면 얼굴도 공개해드리네요. 어.
남김없이 쓸어버리겠어.
그런 일 절대 없을 거야.
사. 행운노드 도착.
삼. Yes, yes.
이. 싱글. 인수권 획득.
아싸.
예놈 잡았다.
오. 어서 따라와. 내 턴.
네타. 전부 다 도시 위에 했나요? 둘이 도시
십일.
위에. 기다. 아.
저금통 찬. 불고기를 획득.
음, 잡았다.
예놈 잡았다.
음, 잡았다. 엥, 푼돈.
헤어진 정보.
푼돈이랑 티크모아 태산이야, 티크모다. 티끌 모아 태산. 티크모아 태산.
육.
티끌 모아 태산. 키드. 제 땅입니다. 바로 브라보.
예놈 잡았다.
육.
여러 잡았다.
헤어진 정보.
여기 가려면 대박이겠다, 여기. 여기 팔억인데.
오.
하드 캐리. 제가 하드 캐리 하죠?
휴양지 정보. 내 턴.
퇴장했어. <laughs> 퇴장했어. 퇴장. 육.
육. 더블.
삼, 삼.
도시 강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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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사.
어, 개망했다. 아.
상대의 기동성을 인수하기 검사.
인수해. 괜찮아.
도시
제가 돈이 얼마 있죠? 안 보여. 모비즌 이거 때문에 안 보여. 십오억, 십오억.
일. 싱글.
오, 대박. 엄청 잘했다. 엄청 잘했다.
칠.
엄청 잘했다. 내비하겠지 뭐. 어, 안 하네? 황금 송아지. 가야지.
십일.
에이.
다음 턴에 스킬 카드를 한 장 획득해요.
다음 턴에 스킬 한 장, 스킬 카드 한 장을 취급해. 지급해.
더블.
지급해. 아싸. 지급해. 삼십일억 대박. 여기 걸리면 누구 아무나 죽는다. 두 칸, 두 칸,
보유도시 강화.
두 칸. 음, 안 되겠네. 모델 마법이다 이거 무슨. 두 칸이 되겠나?
보유도시 강화. 내 턴. 도시 정복. 칠. 저금통에 돈이 없어요. 획득.
지금 타임에? 맞나? 별로네.
오.
Yes. 달.
어디 한번 대박을 노려볼까요?
문. 달을 영어로 문. 달이 문을려면 문문. 죄송합니다.
실패. 안타깝네요.
죄송합니다.
구. 휴양지 정복.
아싸.
내 턴.
가속 위반. 쩐다. 구.
팔.
아씨. 우리 땅 아닌가?
보유도시 강화. 휴양지 정복.
좋은 거겠지? 음, 고름고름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좋은 건가? 십사 이겼다! 여러분, 이겼어요, 여러분, 이겼어요. 제가 이겼다고요. 딴, 딴. 아, 일억 남았네. 대출을 받다니. 나쁜 놈.
팔.
이.
다 죽었어.
다 죽였어. 다 죽었어.
오.
육십육억.
행운로드 도착.
사.
육.
아싸. <laughs> 행운로드 들어왔다가 불행, 불행로드가 됐네. 브라보. 브라보. 딴딴딴딴. 이겼다. 방금 전에 일 편 올렸으니 이, 이번에는 안 해도 되겠죠?
우편이 왔어요.
생기면 거지 옷인데 캐릭터는 좋네? 청 오만원. 샹 또 오만원. 스킬카 시청자분의 음 럭키 세븐 부탁은 오래 상대. 이게 내 지유잖아요? 삼천만 지유라면서 삼천만 안 줘요.
스킬 카드 확인.
육천만이 되겠다. 시작금액 일십 퍼센트 또는 칠십 퍼센트. 포획이 무슨 세 개야? 네 개네. 과소비가 두 개네. 그렇지? 어. 일 등 강타 좋고 빤스 빤치 하이 점프 버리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그럼 뽀뽀.